뇌경색에 좋은 음식. 여러 가지 이유로 뇌혈관이 막히면 뇌에 공급되는 혈액량이 감소해 뇌조직이 정상적으로 기능하지 못하게 되는데요. 뇌혈류의 감소가 일정 시간 이상 지속되면 괴사가 발생하고 뇌조직의 일부가 괴사하게 되는데요. 뇌조직이 죽어 회복할 수 없는 상태에 도달하면 이를 뇌경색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뇌경색 증상과 원인, 그리고 뇌경색에 좋은 음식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한편 뇌혈류 감소로 인해 뇌기능이 손상되었으나 치료를 통해 뇌조직의 사멸 없이 회복되는 경우를 일과성 허혈발작이라고 합니다. 허혈성 뇌졸중은 뇌경색 및 허혈성 발작을 뜻하는 용어입니다. 뇌경색의 증상으로는 갑작스러운 편마비, 안면마비, 감각이상, 구음장애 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막힌 혈관이 뇌조직의 어느 부분에 혈류를 공급하느냐에 따라 증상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운동 및 감각장애 외에도 허혈성 뇌졸중이 발생할 수도 있으며, 첫 번째 증상으로 실증 및 실어증이 나타나거나 시각장애 및 의식 상실과 같은 갑작스러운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증상이 모두 나타날 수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그중 일부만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뇌졸중 증상에는 전구 증상이 동반될 수 있지만 이는 흔하지 않습니다. 또한 증상이 일시적으로 나타났다가 호전될 수 있어 식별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미국에서는 뇌졸중 증상에 대해 대중을 교육하기 위해 모노그램을 사용합니다. FAST에서 F는 안면마비, A는 팔이나 다리 근육 약화, S는 언어장애, T는 시간을 나타냅니다. 즉, 뇌졸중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구급차를 타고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등으로 인해 뇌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에 죽상동맥경화증이 발생해 뇌혈류를 차단하게 되는데요. 또한 부정맥, 심부전, 심근경색 후유증 등으로 인해 심장에 혈전이 생길 수도 있는데요. 이 혈전은 혈액과 함께 흘러 뇌혈관을 막아 뇌졸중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드물게 모야모야병이나 고호모시스테인혈증 등 극히 드문 질환으로 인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뇌경색에 좋은 음식. 토마토에 함유된 리코펜의 항산화 효과는 비타민 E의 약 100배, 베타카로틴의 약 2배입니다. 또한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해주는 베타카로틴, 비타민C, 비타민 P가 풍부합니다. 등푸른 생선에 함유된 EPA, DHA는 혈전을 용해시킬 뿐만 아니라 혈전을 예방하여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이 혈관벽에 침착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블루베리, 라즈베리, 딸기와 같은 베리류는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딸기에 빨간색 또는 보라색 색상을 부여하고 열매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항산화제입니다. 하루 권장 섭취량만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 위험을 최대 40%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딸기에 함유된 안토시아닌은 동맥경화증과 고혈압을 개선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버섯의 베타글루칸은 면역력을 향상시키고 감염을 효과적으로 예방하는 다당류입니다. 또한 연구에 따르면 베타글루칸은 뇌경색 환자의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베타글루칸은 뇌에 직접 작용해 회복을 촉진하지는 않지만 면역력을 높이고 염증을 억제해 뇌 손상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뇌경색에 좋은 음식 잊지 말고 꼭 챙겨 드세요.